제가 그때 그 엔더맨 그거 만드는 거 기억하시죠? 거기에서 남은 이걸 기억하고 하고 있는데 부시는 거 콘텐츠. 여기 물은 이거 원래 하고 있었는데 이 버그가 걸려가지고 갑자기 꺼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소리 났나? 소리 들렸어요? 이거 큰 걸로 다시 해볼게요. 되게 초콜릿 같아요. 뭐 어쨌든 부시는 거고요. 이거 너무 가까이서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잠깐만 편집을 쓸게요. 편집의 힘, 타란! 편집의 힘을 제가 좀 많이 써요. 이유? 단순 귀찮아요. 그냥 이, 우와! 내 다이아 곡괭이 한 시간 동안 만든 거. 정신 차리고. 오, 부시는 거 이렇게 뭉쳐있는 거 부시는 거 쾌감 진짜 너무 좋다. 여러분들 이거 만약에 막 이거 보고 계신 분들? 이 영상을 보고 이걸 구입하신 분들이면 와 진짜 이거 부시, 이거 부시, 부시면서 진짜 조금만 남겨둔 다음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어 뭐야, 화질 이상해. 화질 없어져라. 뿅. 화질 괜찮아졌다. 아, 너무 안 부셔져. 된 것 같죠? 저는 이 오늘 이거 완전 쬐만하게 만드는 게 목표인데, 아 이거 될까요? 만약에 이 영상을 또 보고 계시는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랑 알림 설정이랑 댓글도 사용이 중지되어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뭐 남길 수 있다면은 그래도 <laughs> 남겨주세요. 또 부셔버릴 거야. 물을 조금 더 추가할까요? 그러니까 너무 안 되는데 되고 있긴 한데 좀 너무 안 되거든요. 음, 희망이 없으니까 요 마법의 물병에 물을 담아올게요. 제가 그때 이거 물약을 못 담아서 그냥 손에 있는 물, 저 그때 레모네이드, 블루 레모네이드 마시고 있었는데 그걸로 돼가지고 이제 이따가 물을 따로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편집에 하나, 둘, 셋. 이게 물을 담아서 이제 넣어줄 때 넣었거든요. 이게 물이 보이실 거예요. 다시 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악플은 달아주시지 마시고 댓글만 달아주시면 제가 하트를 많이 많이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못 볼 수도 있는데 그래도 댓글이 달리면 볼게요. 보고 악플러가 아닌 이상 다 하트 달아줄 거예요.
이렇게 트레렉스를 다 빠개줄 거예요. 이샤. 하루에 영상 세 개 올리는 것도 처음이네 진짜. 이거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이 편으로 계속해야 될 것 같네요. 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안녕.